내년 을사년에는 너무 과격하게만 움직이지 않으신다면, 예, 벽돌 쌓이듯이 한 단 한 단 금전운에서 금전도 쌓여 가실 거고, 또 인간의 바람이 풍파가 들어서 구설 또한 많으셨던 띠 중에 하나.
음, 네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경궁 뽀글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제가 저번에 이제 하반기 운세 이제 띠별로 순서별로 한번 알아보고 있었는데요.
네네.
아, 유튜브 조회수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선생님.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선생님 좀 그럴 줄 알았나요, 선생님? 아니면은
아, 전혀 예상 못했고요.
네네.
아, 좀 안 좋, 야단치시는 분들의 댓글이 많이 올라올 것도 같고 그래서 사실 처음엔 잘 안 들어가 봤어요. 근데 이제 아는 분들이 어, 조회수, 조회수도 좋고 구독자도 많다 그래갖고 들어가 봤는데 정말 저한테는 분에 넘치게 너무 좋은 반응들 보여주셔가지고요.
<laughs> 네.
제가 요즘 행복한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그렇, 그렇습니까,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덟 개의 띠까지 알아봤고요.
<clears throat> 네.
이제 오늘부터 이제 또 남은 네 띠분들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네, 네.
오늘은 어떤 분들 차례죠, 선생님?
올해는 이제 원숭이띠.
오늘 원숭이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원숭이띠 분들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네, 네.
이 원숭이띠 분들의 이 하반기 좀 자세한 운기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을 딱 본다면 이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많은지 좀 뭐 성향이나 성격 같은 걸 좀 같이 연관돼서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자, 원숭이띠. 대부분들 보면 원숭이띠는 재주도 많고 똑똑하고 지략도 뛰어나고 사회성도 좋고 또 뭐 인간관계도 좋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원숭이띠 올해 나가는 삼재예요. 삼재인데 이분들의 성향이 뭐가 있냐면 두 분류로 나눠지는데요. 자, 첫 번째 분류는 굉장히 자기를 낮추고 감추면서, 그러니까 안 보여주는 거예요, 잘. 어, 그러면서 많은 분들을 맞춰줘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맞춰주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어, 찾을 수 있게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 반대 성향이 또 계세요. 아주 강한 분들이 계시죠. 근데 이게 이제 생일월도 또, 예, 무시를 못해요.
음,
그래서 자, 오월, 유월, 칠월, 팔, 구 요즘 달에 여름, 가을에 태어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강해요.
음, 음,
강하고 리더십도 강하고, 예, 그리고 똑똑하기도 똑똑하고 자기 주장도 강하시고, 네.
어, 오,
근데 이제 겨울이나 봄에 태어나신 분들은 화합을 좋아하세요.
음,
그래서, 어, 원숭이띠 분들을 이제 성향이나 성격을 포괄적으로 보자면, 자, 많은 분들을 맞춰주는 분이 있는가 하면 많은 분들을 진두지휘하려는 분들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어, 좀 성향이 완전 다르게 진행될 수도 있는 부분도 있네요.
예, 어찌 보면 극과 극일 수도 있죠.
아, 그래요?
어, 무-, 물론 이제 모든 분들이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 보면은 그런 성향들이 많으세요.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것도 사주 넣으면 또 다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죠?
아무래도 그렇죠. 다 다르죠.
<laughs> 선생님, 그렇다면 이분들은 좀 삶을 좀 윤택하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예.
아니면 좀 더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편일까요?
이 원숭이띠가 답변 드리기가 애매모호한 게요.
네네.
그것 또한 또 나눠져요.
아, 그래요?
예, 뭐 이렇게 막 다 힘들게 사시는 분도 아니고 또 다 잘 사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게 성격이 강한 분들은 대부분 보면 잘 살아요.
음, 어, 그래요?
예, 사업을 해 또 진두지휘를 해갖고 잘 끌고 가고 계시고 또 뭐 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뭐 대기업의 무슨 뭐 간부나 대-, 이런 분들도 너무 이렇게 진두지휘를 잘하고 지-, 직원들도 잘 인솔해서 자기 능력을 발휘해가지고 잘 사시는데, 그에 반대로 이게 좀 마음이 여리거나 봄이나 겨울에 태시는 분들은 남한테 많이 배려하고 양보하고 하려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는 그렇게 썩 윤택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음, 아,
그래서 아, 성향대, 성향대로 이 재물운이나 인간관계가 같이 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어, 그렇다면 건 원숭이띠 분들은 좀 살아온 환경에 의해서 좀 많이 좌지우지 될 수도 있다는 부분이 어, 알겠습니다.
네. 많은 변화가 있죠. 예.
지금 그렇다면 이 원숭이띠 분들 봤을 때 이분들의 좀 뭐 장점이나 아니면은 뭐 그 반대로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네. 아, 장점은 무수히 많아요. 이 원숭이띠 분들이요.
아, 그래요?
예, 뭐 임기응변도 강하시고 또 뭔가 이렇게 극박한 상황에 오시면 즉석에서 막 머리를 굴리셔가지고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내주시고, 또 어려운 일이 닥치시면 그 어려운 분들을 그냥 안 지나가시고 또 많이 도와주시려고 하시고, 그래서 장점이 굉장히 많은 띠 중에 또 하나예요.
어, 네네. 음, 어, 아, 그래요?
예, 근데 단점이 있다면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 뭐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네네네.
이게 이제 조금 내가 사주가 잘 맞아서 운때가 좋아서 사업이나 모든 게 일이 잘 풀린다고 보면 그거를 타고 올라가시려고 너무 무리하실 경우가 있어요. 내 머리만 믿고.
음,
근데 그런 거만 안 하시면, 그러니까 약간의 오버만 안 하시면 굉장히 그래도 내 나름대로 꿈을 펼치시고 순탄하게 살아가실 수도 있는 띠가, 예, 원숭이 띠가 아닐까 싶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이 원숭이띠 분들 지금 올해까지 딱 이제 나가는 삼재에 지금 걸쳐 있는데요.
네.
그럼 지나온 이 삼재 기간 동안 이 원숭이띠 분들의 운기는 좀 어떻게 흘러왔어요?
네. 과히 좋지는 않았어요.
아, 그래요?
예, 물론 용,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용띠 분들도 많이 힘드신 시간을 건너오셨고, 어, 지금 현재도 많이 힘들고 계시는데, 원숭이띠 분들 작년, 재작년, 네, 금전으로, 관재로, 또 때로는 몸수로 너무 힘든 시절을 보내오셨고요.
어, 네네. 음,
자, 하반기 물론 많은 기대를 하시겠지만, 어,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음, 그렇다고 안 좋은 액운이 계속 이어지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음, 아, 그래요?
아닌데 기대하시는 것만큼의 좋은 운이 들어오지는 않으니까 내년을 기약하시고, 올해는 조금 이제 여태껏 벌려온 것들, 뭐 관재가 됐든 뭐 또 인간의 십이수가 됐든 또 사업에 또 처진 거가 있든 이런 거를 좀 이렇게 다져가면서 하나하나 실타래 실풀듯이 마무리를 지어 놓으면 내년에 을사년에는 좋은 운이 들어와서 대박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음, 네네. 음,
네.
아, 이 그래도 삼재의 기운이 아직 다 날아가진 않았나 보네요, 선생님.
그렇죠. 어찌 보면 생일 따라 틀리겠지만요.
네네.
내년 정월, 이월, 삼월 어, 음력으로 자 경고망동 하시면 안 돼요.
네.
음, 호사다마라고 좋은 운이 들어오면서 좋은 운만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는 조금 다져가시면서 차분차분 한 단 한 단 한 개 한 계단 올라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럼 이번 하반기 그래도 지금까지 삼재의 기운이 좀 많이 있어서 좀 힘들었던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아, 이, 이 운기 정도는 그래도 한 기대해 볼 수는 있겠다 싶은 운기 한 가지라도 없을까요, 선생님?
네. 어, 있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자, 금전이 이제부터는 여태껏 요동을 치고 바람이 불어서 굉장히 힘드셨을 거란 말이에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이제 이게 하나하나 해결될 수 있는 운도 들어오시고, 자, 여태껏은 삼, 사 년 전부터 내가 벌면 버는 대로 모이는 것보다 나가는 게 많았다면 내년 을사년에는 너무 과격하게만 움직이지 않으신다면, 예, 벽돌 쌓이듯이 한 단 한 단 금전운에서 금전도 쌓여 가실 거고, 또 인간의 바람이 풍파가 들어서 구설 또한 많으셨던 띠 중에 하나인데요.
네네. 음, 네. 음, 네네. 네네.
인간의 구설바람도 을사년이 접어들면서 많이 잦아 들어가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용기 잃지 않으시고 이제 하나하나 풀어가시면 을사년에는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음. 아, 그래요?
네.
이게 또 원숭이띠 분들은 그 삼재가 좀 나가야 뭔가 좀 풀리는 형국이 오나 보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그러면 이 하반기 때부터 내년 초반기까지 좀 기대해 보실 건데 금전운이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그 반대로 이분들이 아직 삼재가 나아가진 않았다 보니까 이번 하반기에 이런 부분은 진짜 좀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된다 싶은 점들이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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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잔 밑을 밝히시고요.
네네.
내 발등에 도끼 찍는 일 없도록.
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나와 직격타로 연결되어 있는 직원들, 네, 잘 살펴보시고요.
네네. 음, 네네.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다 인간관계 많이 신경 쓰시고 조심하셔야 돼요. 요번에 삼재가 나가면서 네, 인간관계로다가 치면서 금전으로도 칠지 아니면 이게 관재로 들어 관재로 치실지, 자, 이 인간관계로 인간 바람으로 인해서 뭔가 한 번은 찍고 넘어가실 거니까, 예, 주변 단속을 잘 하시는 게 아마 하반기를 무사히 넘기실 수 있는 방법일 거예요.
음, 네네. 네네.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말씀처럼 이게 또 삼재가 나가고 내년이 다가온다면 좀 시, 시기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게 보이겠죠?
네. 네, 그럼요. 내년에는 아무래도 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아마 좋은 일들도 많이 생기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삼재 자체가 이제 들어올 때 뭐, 앵, 뭐 삼재 풀이 아니면 뭐 액막이 이렇게 홍수매기 이런 걸 하라고 많이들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이 나갈 때도 그런 게 좀 필요한가요?
네네네. 네.
아니면 어떤가요?
나갈 때도 해주면, 예.
네.
아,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호사다마라고 을사년에 새 기운이 들어오시잖아요.
네네.
자, 그럴 때 이 나가는 삼재를 홍수매기를 해서 한 번 더 쳐주시면, 동지달에 쳐주시면 을사년에 들어오는 좋은 기운이 들어올 때 먼저 치고 들어오는 액운도 같이 물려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좋은 기운을 받으시기가 좀 수월하시죠.
아, 아, 좀 새로운 시작을 좀 좋게 좋게 많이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은 이 원숭이띠 분들의 좀 전체적인 운기를 말씀해주신 거다 보니까 좀 자기 생년월일 넣고 좀 사주 넣고 본다면 좀 어떤 운기가 좋은지는 그때 나올 수 있는 거죠, 선생님?
네. 그때 더 정확히 나오고 또 이게 생일 또 같은 달이어도 또 날짜 따라 틀리고 하니까요.
네네.
예, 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예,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또 쌍둥이도 사주가 또 다른 거니까.
달라요.
그쵸, 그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개별적으로 이 상단의 전화번호로 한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분들 이 삼 재 동안 많이 힘드셨으니까 앞으로 좋은 운기 가져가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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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원숭이 해에 태어나신 여러분들 정말 사 년 동안 너무 힘드셨죠? 네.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자, 요번에 하반기 인간 주변 사람들 조심하시고 인간바람 조심하시고, 자, 화이팅 하세요. 내년 을사년 꽃피는 봄이 오면 다 좋은 소식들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조금만 견디시고요. 화이팅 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네.